장재석, 이우석 석점 적중합니다.
네, 좋아요.
이우석 하나의 석점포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야.
아, 오늘 이근휘 선수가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줍니다.
네.
석점 직접 올립니다만 안 들어갔습니다. 프림 직접 달려요. 게이지 프림 빼주면서 컷인 성공합니다.
어, 좋아요. 네.
캐디라렌 안 들어가네요.
네.
또 tip-in까지 실패. 자, 좋은 패스로 쉽게 두 점을 만들었습니다. Block shot!
오, 네.
프림의 힘이 대단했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올려놓습니다.
네.
이은 베이스라인에서 던졌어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우석.
어, 네.
바운드 패스 김국찬, 이우석. 외곽으로 김국찬 쓰리 허웅 밀고 들어가는 허웅인데요.
네.
Block shot 막힙니다.
어, 네, 걸렸어요.
삼 대 이 outnumber. 바운드 패스 연결. 게이지 프림 잡고 뜹니다.
네, 좋아요.
Top에서 이우석 던집니다.
네.
뱅크 shot.
얼마나 득점을 해줄지 궁금해요.
그렇군요. 이우석이 날아갑니다.
어,
격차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바운드 패스 이우석까지.
아, 네, 좋아요.
전준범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이우석 외곽 한호빈 다시 석점. 패스 돕니다. 돌파에 들어가는데요.
어, 좋아요.
뚫렸어요. 최종 스코어 구십칠 대 팔십 울산현대모비스가 연패에서 탈출합니다.